삐사감의 순위! 2019년에도 직캠을 통해 아이돌의 멋진 무대를 나노 단위로 시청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2019 상반기 직캠 TOP 10을 만나보겠습니다. 넘버 10 트와이스. 하늘색 옷을 입고 칼군무를 펼치는 트둥이들의 모습이 정말 사랑스럽죠? 넘버 9 여자아이들. 퀸덤에서 선배들과의 경연에 밀리지 않고 신인답지 않은 존재감과 퀄리티 있는 퍼포먼스로 색깔 있는 그녀들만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넘버 8 여자아이들 수진. 여자아이들의 메인 댄서로서 춤선이 정말 부드럽고 특유의 패왕색 카리스마로 영상에 빠져들게 만드는 수진이 8위를 차지했습니다. 넘버 7 레드벨벳. 휴가 기간 동안 푹 쉬어서 그런지 더 밝고 에너지 넘치는 무대를 선보인 레드벨벳 아이린이 9위를 차지했습니다. 넘버 6 레드벨벳. 새로운 음악을 보여준 짐살라빔의 무대에서 조이는 과즙이 팡팡 터지는 상큼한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넘버 5 마마무 화사. 무대와 예능에서 다방면의 재능을 발산하고 있는 화사는 무대 위에서도 독보적인 카리스마와 파워풀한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넘버 4 사나. 트와이스 애교장인 사나의 프로페셔널한 무대의 모습은 모두를 놀라게 할 만큼 몽환적이고 매력적인 눈빛과 몸짓을 자랑합니다. 넘버 3 로제. 블랙핑크의 리드 댄서와 메인 보컬을 담당하는 로제는 금발머리로 니즈를 갱신하며 춤선 하나하나 고급스럽고 멋진 무대를 보여주었습니다. 넘버 2 블랙핑크. 삼성 갤럭시 프로모션 행사에서 블랙핑크는 당시 나온 신곡 Kill This Love로 파워풀한 안무와 멋진 퍼포먼스를 보여주었습니다. 안타깝게 순위에 들어가지 않은 댄싱 퀸은 누가 있을까요? 방송사 직캠 순위도 한번 알아볼까요? 넘버 1 전소미. 아이오아이와 언니쓰로 프로젝트 그룹의 염증을 느낀 소미는 솔로 데뷔 후 본인의 장점인 비글미와 에너지 넘치는 안무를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순위가 마음에 드시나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나만의 순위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을 좀 더 빨리 만나실 수 있습니다.